자, 그래서 어, 우리의 진정한 정체를 우리가 <laughs> 믿고 이해하게 되면 뭐 뾰족하게 좋은 일이 있느냐? 그래서 어쩌라고 이렇게 물을 수 있죠. 그래서 어쩌라고 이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죠. 우리는 육체라기보다는 육체를 소중한 수단으로 여겨서 사랑의 자기 체험을 하는 이 단일의식이다. 그리고 이 단일의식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있다. 이렇게 할 때 이것이 참으로 놀라운 이야기일 수 있지만 이 인류가 발견해낸 가장 소중한 인류의 자산입니다. 이것이 이 반야바라밀의 전부입니다. 지금 이 믿음과 이해, 이것에 대한 믿음과 이해, 이것이 놀랍게도 반야바라밀의 전부가 된다. 즉, 우리 인류가 영원토록 소중히 간직할 이 지혜, 지혜의 핵심이고 전부다. 이렇게 유일한 지혜입니다. 반야는 유일한 반야고 유일한 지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이러한 믿음과 이해가 일어나면 뭐 뭐가 그렇게 좋은데 꼭 왜 그것을 믿고 이해해야 되느냐? 왜 이런 질문이 일어날까요? 고통과 공포 속에 있는 사람의 눈으로 볼 때, 소위 말해서 이런 믿음과 이해가 일어났다고 믿어 말해지는 사람을 이렇게 보니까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. 똑같아. 그 사람도 여전히 무한한 자유와 평화 속에 사는 게 아니고 나와 똑같이 고통과 공포 속에 있는 듯이 보입니다. 그래서 뭐 개뿔 뭐 이런 게 뭐, 뭐에 필요해. 그냥 그때그때 에, 적응해서 사는 것이 다 아니냐. 뭐 살면 살고 죽으면 죽지 뭐, 이렇게